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Time for Rainz! 안녕하세요, 레인즈입니다.
저희가 이번 2집 활동이 또 작은 목표가 하나 생겼는데요. 다른 분들이 이제 저희를 봤을 때 약간 와, 레인즈가 이번에 정말 칼을 갈았구나, 와, 정말 이를 악물었다 라는 그런 반응을 보이게끔 만드는 게 저희의 작은 목표입니다.
어. 음.
저희가 댄스 브레이크도 정말 열심히 준비를 했고요. 너무 열심히 준비를 해서 한 명씩 아픈 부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막 종합병원이라고 부를 정도로 저는 허리를 이제 아팠고 형은 어깨, 네, 어깨, 그리고
아, 진짜로요? 어디가 그렇게 아프신지. 네. 어, 어떡해요. 네. 네. 어깨. 아, 아.
저는 아킬레스건 쪽.
근데 어깨가,
짧은 단기 프로젝트일지라도 저희가 팬분들이 많이 찾아주시고 많이 사랑해주신다면 단비가 아니라 장마로 이어졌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항상 드리고 있습니다.
새로운 도전을 하다 보니까 많이 힘들었었거든요. 근데 서로 또 의지하고 돈독해지고 뭐 얘기도 서로 많이 나누면서 되게 많이 기댔기 때문에 되게 진짜 아무래도 저희가 숙소 연습실 숙소 연습실 하다 보니까 매일 보는 게 형들과 우리 현민이 친구라서 가족보다 더 많이 보기도 하고요. 그리고 뭐 새해나 크리스마스나 다 같이 함께 했기 때문에 정말 너무 가족 같아서 저를 조금 1집 때보다 2집 준비하면서 더 헤어지기 싫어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레인즈 은기입니다. 성혁이가 이 말을 하니까 갑자기 떠오른 건데요. 저희가 언제 한번 이제 이 집을 준비를 하면서 멤버들끼리 갑자기 분위기가 엄청 다운됐을 때가 있었어요.
그래요?
그래서 왜 그러냐고 이제 물어봤는데 이 집으로 컴백을 하는 게 너무 신나고 팬분들을 만나게 돼서 너무나도 기쁜데 그만큼 우리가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점점 줄어드는 거 아니냐 라는 얘기가 이제 나왔었어요, 그때.
어,
근데 그 말을 듣는데 되게 이 마음이 되게 묘하더라고요.
아, 그쵸.
뭔가 되게 이 집으로 신나게 이렇게 나가고 싶은데 뭔가 함께하는 시간은 줄어드는 것 같아서 되게 슬픈 그런 느낌을 받았었습니다.
아, 그래서 더 열심히 준비를 하고 또 이렇게 멋진 무대가 탄생된 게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맞습니다.
그죠? 네.